천백이 가자, 병원.
그냥 단순히 지간염인 줄 알았는데
이게 안 나오니까.
약을 발라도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고. 봐봐.
이거 봐, 여기 부은 거 봐.
아, 그래, 아, 심하네.
음, 아니야, 천백이 핥지 마.
아휴, 아파, 아파.
아이고, 핥지 마, 핥지 마.
병원 가보자.
응, 가자.
말도 못하고 얼마나 힘들 거야. 그래도 산책은 좋아.
어, 발바닥에 땀 났어. 발바닥 차가워.
선배,
천백이.
항상 병원은 무서운 곳이야.
음, 이거 봐.
<laughs> 겁나는 곳이야. 어머,
발바닥에 땀 났어.
어, 진짜 바짝 긴장했네.
음.
괜찮아, 천백이.
이거 약 쓰는 동안에는 붓기도 빠졌죠?
네, 맞아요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요. 아, 이게 이제 참 이렇게 되면 어려운데.
괜찮아. 이게 초음파라든가 엑스레이로도 나오지, 나오는 게 아닌 거죠.
아, 그러니까요. 그래서 어려워요. 사실 이게 진단만 하면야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.
네, 네,
찍었는데 여기 있네요.
음.
네, 네, 네.
수술하시죠. 열어서 찾아서 꺼내면 끝인데.
근데 지금은 열어봐도 못 찾을 수도 있고 그런 거인 거죠.
그렇죠.
잠을 잘 못 잤나? 하품을 지금 되게 짧은 시간에 한 세 번을 했어. <laughs> 졸린가?
이게 저게 동물적인 직감으로 오늘이 큰 날인 걸 알았던 거야?
밤잠을 설쳤어?
네, 어, 밤에 못 잤던 거야?
어구. 잠을 잘 못 잤나 우리 천백이가?
나도 아프다.
<laughs> 하품은 역시 전달되는 건가?
유전자자.
아이고 예뻐. 아이고. 또 해, 또 해. 이거 봐.
진짜 수술이 잘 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원인을, 어, 원인을 좀 뭔가 속 시원하게 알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.
하품도 크게 했네. 원인을 꼭 찾았으면 좋겠어. 근데 선생님들도 그 스테로이드 들어간 약도 써보고 했는데도 재발하는 거 보고는 약간 그 단순히 그런 염증?
음. 어,
뭐 이런 것 때문이 아니다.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긴 하다 이러시니까 뭐 찾으면 좋겠다 진짜.
그게 풀씨건 뭐가 됐건, 어, 뭔가 이렇게 딱 원인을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라고 속 시원하게 얘기해주면,
음, 유리건. 아이고. 음, 맞아, 맞아, 맞아.
하...
오구.
아, 이걸 한 달 반을 넘게 계속 고생을 했으니.
어, 우리 천백이, 천백이가 제일 고생했지. 발 간지럽고 붓고.
싫어. 느낌 아니까.
어, 숨는다. 천백아.
아, 떨어, 떨어, 떨어.
<laughs> 숨어.
<laughs> 떨어. 무서워.
<laughs> 지금 아, 느낌 왔어요, 지금.
<laughs>
<laughs>
아빠 안아줄게, 안아줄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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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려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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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으이짜.
어, 진짜.
안녕하세요.
네.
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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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괜찮아, 안 아파.
괜찮아, 괜찮아, 천백아.
이제 저는 선생님이 말, 아, 보호자분이 보셨더라고 풀씨나 이런 거 이물 들어가는 경우도 은근히 많아요.
응.
네.
근데 이제 그게 이물인지 아니, 아닌지 확인하는 과정이 사실은 엄청 자극 많이 주거든요.
음.
그냥 그, 그 겸에 그냥 떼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.
네.
떼어내는 수술이나 그 파내려고 보는 거나 사실은 어, 어찌고 보면 떼어내는 게 더 애기한테 덜 아파요.
음.
네.
네.
그, 그 보려고 파내다 보면은 자극은 더 심하고.
네.
네.
어, 어떻게. 일단 맡기고 저희가 네 시쯤 찾으러 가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, 전화는 정확한 시간은 도착을 해주세요.
아,
알겠습니다. <laughs> 무서워, 주사기.
아이고, 잘 부탁드릴게요.
천백아, 잘할 수 있어. 넌 용감하니까. 너는 천백고지에서 온 아이니까. <laughs>
자, 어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에헤.
이모 안아줄게, 이모가 안아줄게.
어.
아이고, 제일 좋아하는 선생님이 없어서 그렇구만.
아이고. 잘 부탁드릴게요.
됐어.
어, 기다렸어. 고생했어, 천백이.
됐어. 많이 겁먹진 않았어요, 수술할 때?
천백이?
음.
괜찮았어요?
뭐 맞추라고 하니까 뭐.
아, 그래요? <laughs> 들어갈 때 아까 너무 무서워해가지고.
천백이 용감했다. 우리 천백이 잘 참았어. 아휴, 어쨌든 잘 뭐 풀씨를 발견 못했다 하더라도 이 수술을 한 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 일단 십 일 있다가 풀고 그런 게 재발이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. 잘했어. 아이고 예뻐.
어그적 어그적 걷는다 지금. 어그 불편해 우리 천백이.
그러니까요.
우리가 얘 신, 신발 같은 거나 이런 거 안 신게 <laughs> 다리 한쪽 들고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음, 불편하니까.
음, 음. 오늘 이거 해가지고 다리 다 나았으면 좋겠다. 아, 얼마나 아팠을 거야. 아, 엄마 마음도 아프다. 괜찮아. 어이구 잘했어. 어이구 장하다 내 새끼. 핥지 말고. 왜 여기 핥으면 안 돼. 아빠가 넥카라 가. 하러 가셨으니까 간지러워도 조금만 참자. 어구 예쁘다. 어구 착해.
이제 이거 바르면 되겠다. 그랬어? 천백.